토정 이지함은 선조대왕 때 충청도 한산 사람으로서 중년에 한양으로 이사와서 서대문 밖 삼계에서 살았다. 그는 고려 말년에 포은 정몽주의 선배이던 이모근의 6대손으로 그의 형님은 이성암리요 이산해는 그의 조카이다. 그가 56세의 늙은 나이에 친구들의 권고로 포천영감이 되었는데 배옷, 짚신에 해진갓으로 부임하였다. 그날 저녁에 부임 상인이 많지 그 고을에서 나는 재료로 갖은 진미를 갖추어 굉장한 상을 올렸다. 그는 아무 말도 없이 수저도 들어보지 않고서 도로 내몰렸다. 아전들은 아마 반찬이 시원치 않아서 그런가 하고 황송황송 부랴부랴 다시 그보다도 훨씬 더 잘 차려서 두 번째 올렸다. 그래도 여전히 거들떠보지도 않고 그냥 도로 물림으로 아전들은 더욱더 죄송하여 할 수 없이 뜰 아래 엎드려 빌었다. 저의 고을은 한양과 달라서 이 이상은 도저히 더 잘 차릴 수는 없으니 그저 죽여주십시오. 그는 온화한 얼굴로 말하였다. 너희 고을에는 잡곡밥은 없냐? 나는 그런 좋은 음식은 먹어본 일이 없어서 무서워 그랬다. 우리가 이렇게 넉넉치 못하게 된 까닭은 이런 음식 같은 것, 의복 같은 것을 너무 사치하기 때문이 아니냐? 나는 오직 잡곡밥과 나물국이면 그만이다. 이후로는 그런 좋은 음식은 결코 먹지 않겠다. 부임한 지 며칠 만에 그 고을 양반 아전할 것 없이 군내 유지들을 모아놓고 한턱을 내었다. 그런데 상이라고 내어오는데 보니까 밥상 위에 시래기 국 한 그릇씩 놓여 있었다. 그날 모인 손님들은 그 꼴을 보고서 기막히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모두 눈을 멍하니 입을 딱 벌리고만 있었다. 주인 사또가 맨 먼저 숟가락을 들고 후루룩 후루룩 가장 맛있게 먹었다. 손님이 되어서 안 먹는 것도 무엇하고 하니까 할 수 없이 떠먹어 본즉 맛이 없어서 견딜 수가 없었다. 포천원으로 2, 3년 있는 동안에 매사를 이렇게 백성을 잘 다스리다가 아산영감으로 전근되어 길을 떠나게 되었다. 온 고을 백성들이 길을 막아 유임을 간청하다가 안 된다고 울며불며 못내 잊지 않았다 한다.